안녕하십니까, 바이커즈랩 김남구입니다. 오늘은 스즈키의 GSX-S 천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preview를 통해서 다뤄본 적이 있었는데요. 기종에 대한 preview를 실시했던 게 아니라 이 엔진에 대한 preview를 했었습니다. 스즈키 GSX-S 천은 직렬 사기통 구백구십구 씨씨 엔진을 탑재했는데, 사실 이 엔진이 무려 십육 년이 지난 엔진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지에스엑스 알 천에 탑재됐던 엔진이 최초였고, 그 이후에 이천십오 년도에 GSX-S 천에 탑재가 됐고, GSX-S 천을 기반으로 개발한 뉴 카타나에도 같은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었습니다. 십육 년이 지난 엔진을 개량을 하면서 쓰이고 있는 건데, 이런 스토리를 제가 공부를 하고 컨텐츠도 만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아, 도대체 스즈키는 왜 이 엔진을 그토록 고집하는 걸까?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여태까지 타봤던 직렬 사기통 엔진 중에 가장 맛깔나는 엔진이 GSX-S 천의 K5 엔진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점이 그렇게 만족스러웠는지에 대해서 시승을 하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엔진은 경쟁 사기통 리터급 네이키드에 비해 실린더의 스트로크가 긴 long stroke 타입의 엔진입니다. 스트로크가 긴 만큼 네 개의 피스톤이 상하 운동하는 폭이 다소 길고 이에 따라서 중저속에서 풍부한 토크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실사용이 가장 잦은 구간이 이천 알피엠부터 사천 알피엠 정도잖아요. 그 구간에서 느껴지는 토크가 풍부해서 도심주행에서도 전혀 피곤하지 않았고 답답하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육천 알피엠부터는 다시 한 번 더 힘껏 밀어주는 듯한 그런 가속 성능에서 짜릿함을 충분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게 약간 중독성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스로틀을 감아보고 싶은 그런 유혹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throttle work를 유의해서 하실 필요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GSX-S 천은 배기음 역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별도로 튜닝도 전혀 필요 없을 정도로 만족스러운 사운드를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long stroke 타입 엔진이다 보니까 사기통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엔진음이 상대적으로 좀 저음역대에 위치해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그르렁 그르렁 거리는 약간 맹수의 소리라고나 할까? 마치 스피커 사용하시면 이퀄라이저 창에서 고음은 낮추고 베이스는 올린 것 같은 배기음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탈 때마다 되게 웅장한 기분을 만끽할 수가 있었습니다. GSX 에스 천은 세 가지 라이딩 모드를 지원합니다. A 모드는 Active, B 모드는 Basic, C 모드는 Comfort. 각 라이딩 모드에 따른 출력과 엔진 브레이크의 정도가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났습니다. 가장 먼저 B 모드에서 전자식 스로틀 시스템의 즉각적인 반응성을 확인해 볼 수 있었고, 이 직결감이 정말 탁월해서 살짝만 감아도 꿈틀꿈틀 뛰쳐나갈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B모드로 어느 정도 익숙해진 다음에는 A모드를 통해서 진가를 좀 테스트 해봤습니다. 이 단에서 한 육천 알피엠 정도에 다다르면 속도는 한 백십 킬로미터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충분히 재밌었지만 A모드를 선택을 하면 아무래도 엔진 브레이크 강도도 강력해지고 스로틀 그립을 리턴할 때마다 급격하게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도심에서는 A모드를 사용하는 게 참 불편했는데 코너링이나 이제 도심 한적한 부분에서 나갔을 때는 조금 더 스포티한 라이딩을 하기에는 A모드가 훨씬 더 맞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C모드는 말 그대로 컴포트 모드인데 엔진 브레이크가 걸리는 감각이 되게 부드러웠고 따라서 스로틀 그립 조작에 실수가 있더라도 전혀 부담이 없는 C모드를 하긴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라이딩 모드에 따라서 내가 즐기고 싶을 때 아니면 편하고 싶을 때 선택할 수 있는 부분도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이전 세대 지에스엑스 에스 천이 사실 헤드라이트가 상당히 독특하다면 독특했었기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렸었는데, 헤드라이트를 보시면은 수직으로 엘이디가 층층이 쌓아져 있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이게 전투기에서 영감을 받아서 이렇게 디자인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기존에 에스 천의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었던 분들도 좀 더 편하게 받아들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사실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보시면은 헤드라이트 엘이디 형상이 마름모꼴로 되어 있어요. 길게. 그래서 제가 저녁에도 시승을 좀 해보고 싶어서 남한산성에 올라가 봤는데 코너를 탈 때 헤드라이트가 광량은 충분합니다. 근데 비쳤을 때 제가 시선 처리를 하는 곳에 빛이 없어요. 저녁에 winding 하실 때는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디자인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전반적인 퀄리티 자체가 되게 우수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데칼 스티커가 많지 않습니다. 저는 데칼 스티커가 많이 들어가면 저렴한데 저렴한 티 내지 않기 위해서 덕지덕지 붙여놓는다는 그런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들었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데칼 스티커 이쪽에 하나 있고요. 리어 캐노피 쪽에 데칼 스티커가 있어요. 이 두 곳 제외하고는 스티커가 없고, 연료 탱크의 형상도 꽤 깔끔하고 속어를 사용하겠습니다. 빵이 커 보입니다. 빵이 커 보이고, 스즈키 로고도 스티커가 아니라 펄이 들어가 있는 도장이에요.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만족스러웠고, 이쪽 연료 탱크 하단에 카울에는 약간 camo 패턴 비슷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 패턴이 사이드 외에도 이쪽 프론트에도 같은 패턴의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이 디자인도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바 밸런스 품질도 우수하고 그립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아, 프리미엄 이미지가 풍긴다는 생각을 들어서 전 디자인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laughs> 사실 헤드라이트는 사진으로 봤을 땐 정말 멋있었거든요. 근데 실물로 봤을 때는 아, 조금 괴기하긴 하구나 아직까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 디자인은 취향이니까요. 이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사기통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았었거든요. 높은 음역대의 배기음, 사실 저는 출력보다도 고동감을 좀 우선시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직렬 사기통의 굉음은 웽 웽 이런 소리가 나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 않단 말이죠. 우르릉 우르릉 이런 소리가 나서 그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고, 출력도 백오십이 마력이라는 출력이 공도에서는 절대 그 한계를 테스트할 수조차 없고요. 위험하기도 하고요. 일단 이 단에서 한 육천 알피엠만 써도 백 킬로미터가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엔진의 한계라든가 엔진 필링, 배기음까지 사실 저는 시승차를 타게 되면은 하루 이틀 정도 타보고 더는 안 타고 싶어지는 게 보통이었어요. 근데 얘는 한 사 일 정도 타고 있었는데 계속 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snatching도 사실 저는 절대 안 하는 편인데 지엑스 에스 천은 뭔가 계속 snatching을 하고 싶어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상당히 재밌었고, 타면 탈수록 질리지 않는 매력이 있었던 모터사이클이라는 생각이 들고, 아쉬운 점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은 계기반이 티에프티가 아니라 일반 엘시디 타입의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은 원가 절감을 한 부분인데 그래도 가격이 천육백팔십삼만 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이 나왔고, 서스펜션, 브레이크, 뭐 에이비에스, 티씨에스, 라이딩 모드, 그리고 열선 그립까지 이런 모든 전자장비가 총망라되어 있다는 점을 감안을 하면은 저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사실 계기반이 엘시디여서 정말 별로다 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스위치가 많지가 않아요. 스위치 조작에 따른 피로도가 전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계기반을 쳐다볼 일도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계기반을 보지 않아도 라이딩 모드를 얼마든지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엘시디 디스플레이가 저는 오히려 K five 엔진의 맛과 라이딩의 재미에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했다고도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이런 맛깔나는 사기통 엔진을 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기통을 좋아하지 않는 분도 사기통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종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모터사이클 타고 좋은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